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 저는 죽어도 바른말하는 윤용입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라가 어찌 이렇게 됐습니까? 도둑놈이 너무 많아 국민 반, 도둑놈 반이라는 말이 나돌 정도입니다. 문재인이가 낙하산을 뿌려 나라를 도둑놈 소굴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법카를 자기 카드처럼 마구마구 긁어댔습니다. 세금 도둑질입니다. 대장동, 백현동 땅을 잘라먹고도 큰소리 빵빵! 자기 편이 많기 때문입니다. 투표지도 대량으로 도둑질 당하지 않았습니까? 금배지도 대량으로 도둑질 당했어. 국회가 도둑놈 소굴이야. 도둑놈이 너무 많아. 도둑놈이 너무 많아서 도둑 아닌 게 이상할 정도야. 경호원을 육십오 명이나 꿰차고 큰소리 빵빵 치고 있어. 날도둑놈이야. 얼마나 해먹을 게 없어서 백삼십오 개 국가에서 온 수만 명 예산을 잘라먹어. 심지어 크루즈 여행까지 다녀왔더라. 이거 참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해먹을 게 없어도 수능 시험까지 팔아먹어 갈 때까지 다 간 겁니다. 이게 다 문재인이 오 년 동안 빚어진 일입니다. 이렇게 엄청난 비리를 저질러 놓고도 큰소리 빵빵 치고 있어. 말하면 못합니까? 대통령까지 도둑당했는데 윤석열 대통령도 도둑질 당할 뻔했어. 간신히 간신히 부정선거를 뚫고 뚫고 간신히 당선됐습니다. 땅 도둑놈, 법카 도둑놈, 세멘트 도둑놈, 철근 도둑놈, 좌경 도둑놈, 간첩 도둑놈, 오팔육 도둑놈, 국회 도둑놈, 수능 도둑놈, 몽땅 잡아야 됩니다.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몽땅 잡아서 죽일 놈은 죽이고 가둘 놈은 가둡시다. 오늘은 도둑놈 소굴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 저는 죽어도 바른말 하는 윤용입니다.
이 기가 막힌 내용 많이 전파해 주세요. 많이 많이 여러 사람들이 이 내용 보시고 느끼게 해 주세요. 얼마나 도둑 소굴인가. 기가 막힙니다. 많이 전파해 주세요. 감사합니다.